안전하다 는 그 한마디만 믿고 맡겨둔 당신의 소중한 퇴직금 수익률을 마지막으로 확인해 보신 게 언제이십니까? 만약 오늘 큰맘 먹고 계좌를 열어봤는데 수익률이 영 퍼센트, 심지어 마이너스를 가리키고 있다면 어떨 것 같으신가요? 이건 그저 상상이 아닙니다. 잠시 후 삼십 년 직장생활의 대가로 받은 퇴직금 이억 원이 수수료로 녹아내리는 것을 보고 망연자실해야 했던 한 평범한 가장의 이야기를 들려드릴 겁니다. 그가 놓친 아주 사소한 글자 하나는 과연 무엇이었을까요? 첫 번째 이야기는 대기업에서 삼십 년간 헌신하고 정년퇴직한 박상준 부장님의 이야기입니다. 그의 손에 들린 퇴직금은 이억 원. 젊은 시절부터 거래해 온 주거래 은행 창구에서 그는 아이알피 개인형 퇴직연금 계좌를 만들었습니다. 그의 목표는 단 하나, 원금만큼은 무슨 일이 있어도 안전하게 지키자 는 것이었죠. 은행 직원은 그런 그에게 원리금 보장형 상품을 권했고 그는 한치의 의심도 없이 모든 돈을 그곳에 넣어두었습니다. 그로부터 일 년 뒤 연말정산을 위해 서류를 떼어보다가 그는 무심코 계좌의 총액을 확인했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눈을 의심해야 했습니다. 분명 연 삼 퍼센트대 이자가 붙는 상품이라고 했는데 계좌에 찍힌 숫자는 원금 이억 원과 거의 차이가 없거나 오히려 몇만 원이 줄어들어 있었기 때문입니다. 수익률은 사실상 영 퍼센트에 가까웠습니다. 당혹감은 이내 억울함으로 바뀌었습니다. 대체 내 돈에 무슨 일이 일어난 걸까? 그가 은행에 문의해서야 알게 된 진실은 바로 수수료 라는 보이지 않는 적이었습니다. 박 부장님은 분명 비대면으로 가입할 때 수수료 면제 라는 문구를 봤다고 기억했습니다. 하지만 그건 개인이 추가로 납입하는 자기부담금 에만 해당되는 아주 작은 조건부 혜택이었습니다. 그의 계좌에 잠들어 있던 거액의 퇴직급여 이억 원에 대해서는 연 영 점 오 퍼센트의 운용 및 자산관리 수수료가 매일같이 꼬박꼬박 빠져나가고 있었습니다. 이억 원의 영 점 오 퍼센트는 연간 백만 원, 삼 퍼센트대 이자로 얻은 수익은 고스란히 이 수수료로 사라지고 있었던 겁니다. 안전할 거란 믿음의 대가는 너무나도 허무했습니다. 두 번째 이야기는 오십 대 중반에 명예퇴직한 이진호 과장님의 사례입니다. 그 역시 퇴직금을 아이알피 계좌에 넣어두고 일 년 만기 정기예금 상품에 가입했습니다. 그는 막연하게 생각했습니다. 만기가 되면 은행에서 알아서 전화 한 통 주겠지. 그럼 그때 가서 또 좋은 상품으로 굴리면 돼. 하지만 일 년이 지나고 예금 만기일이 되었지만 은행으로부터는 아무런 연락도 오지 않았습니다.
바쁜 일상에 쫓기던 이 과장님도 그 사실을 까맣게 잊고 몇 달을 보냈습니다. 그는 전혀 몰랐습니다. 주인을 잃고 방치된 돈이 어떤 취급을 받게 되는지를요. 새로운 운용 지시가 없었던 그의 퇴직금은 연 일 퍼센트도 채 되지 않는 이자가 붙는 대기성 자금으로 분류되어 수개월간 그대로 방치되었습니다. 이자가 거의 없는 거나 마찬가지인 그 시간 동안에도 계좌 관리 수수료는 어김없이 빠져나갔습니다. 결국 그의 실질 수익률은 마이너스로 곤두박질 쳤습니다. 최근에는 이렇게 방치되는 것을 막기 위해 디폴트 옵션, 즉 사전지정 운용제도라는 것이 도입되었지만 이마저도 실제 적용되기까지는 최대 육 주라는 시간이 걸릴 수 있습니다. 그 시간 동안 당신의 돈은 아무 일도 하지 않고 수수료만 내는 신세가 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습니까? 자, 지금까지 우리는 너무나 안타까운 두 분의 실수를 살펴봤습니다. 하지만 지금부터가 진짜 중요합니다. 이분들의 실수가 왜 나에게도 일어날 수 있는지 그 근본적인 원인을 알아야 다시는 같은 함정에 빠지지 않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내 소중한 아이알피 수익률이 영 퍼센트를 향해 달려가는 이유는 크게 세 가지입니다. 첫째, 안전 이라는 이름 뒤에 숨겨진 착시효과 때문입니다. 최근 한 보도에 따르면 이천이십오 년 이 분기 퇴직연금의 원리금 보장형 상품 평균 수익률은 삼 점 사사 퍼센트에 그쳤습니다. 반면 약간의 위험을 감수하는 실적 배당형 상품의 평균 수익률은 육 점 팔팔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두 배가 넘는 차이죠. 지금과 같은 저금리 시대에 안전 이라는 이름 아래 원금 보장에만 매달리는 것은 매년 꼬박꼬박 빠져나가는 수수료와 무섭게 오르는 물가 상승률을 감안하면 실질적으로는 내 자산을 잃고 있는 것과 마찬가지일 수 있습니다. 둘째, 당신이 모르는 사이 조용히 빠져나가는 숨은 수수료의 존재입니다. 아이알피 계좌는 그저 돈을 넣어두는 것만으로도 운용관리 및 자산관리 수수료가 부과되는 구조입니다. 특히 앞선 박 부장님의 사례처럼 수수료 면제 라는 광고 문구는 매우 제한적인 조건일 경우가 많습니다. 증권사는 보통 연 영 점 영영 퍼센트에서 영 점 삼팔 퍼센트, 보험사는 영 점 이영 퍼센트에서 영 점 육영 퍼센트에 달하는 등 금융업권별로 수수료 차이도 상당하기 때문에 내가 어디에 가입했는지에 따라 내야 하는 비용이 수백까지 차이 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셋째, 가장 치명적인 이유, 바로 우리의 무관심과 방치입니다. 이진호 과장님처럼 상품 만기가 지났는데도 아무런 운용 지시를 하지 않으면 당신의 퇴직금은 수익률의 무덤이라고 불리는 대기성 자금으로 방치됩니다.
이 기간은 수익의 공백기이자 수수료만 축내는 시간입니다. 반드시 기억하셔야 합니다. 아이알피는 넣어두기만 하면 알아서 굴러가는 마법의 통장이 절대 아닙니다. 여러분이라면 이 두 분의 상황에서 어떤 선택을 하셨을 것 같나요? 이미 일어난 일을 되돌릴 수는 없지만 지금이라도 우리는 이 배신을 기회로 바꿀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당신의 잠자는 아이알피 계좌를 깨워줄 구체적인 관리법 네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어렵지 않으니 꼭 실천해 보시길 바랍니다. 첫 번째, 지금 당장 스마트폰 앱이나 홈페이지를 열어 내 계좌의 수수료율 부터 확인하십시오. 내가 실제로 내고 있는 수수료가 연 몇 퍼센트인지 정확히 알아야 합니다. 만약 다른 금융사에 비해 현저히 높다고 판단된다면 수수료가 저렴한 곳으로 계좌를 이전하는 것을 적극적으로 검토해야 합니다. 약간의 수고로 매년 세어나가는 수십, 수백만 원을 아낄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원리금 보장. 이라는 안전한 울타리에서 한 걸음 나와 포트폴리오를 구성하십시오. 물론 노후 자금의 안정성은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하지만 전액을 원리금 보장 상품에만 묶어두는 것은 현명한 선택이 아닐 수 있습니다. 아이알피 계좌 안에서는 펀드, 이티에프 등 다양한 상품의 분산 투자가 가능합니다. 만약 투자가 너무 어렵고 복잡하게 느껴진다면 내 은퇴 시점에 맞춰 주식과 채권 비중을 알아서 조절해주는 티디에프, 즉 target date fund와 같은 상품을 알아보는 것도 훌륭한 대안이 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디폴트 옵션을 최소한의 안전장치로 반드시 활용하십시오. 바쁜 일상 때문에 혹은 내가 상품을 직접 관리할 자신이 없어서 방치될 것이 걱정된다면 최소한 이 디폴트 옵션이라도 지정해 두어야 합니다. 이것은 내 상품이 만기가 된 후 주인을 잃고 방치되는 것을 막아주는 최소한의 안전벨트와 같습니다. 내 투자 성향에 맞는 디폴트 옵션 상품이 무엇인지 확인하고 잊지 말고 꼭 지정해 두시길 바랍니다. 마지막 네 번째, 중도해지 는 최후의, 정말 최후의 수단으로 남겨두십시오. 세액 공제 혜택이 크다는 말만 듣고 섣불리 가입했다가 급한 돈이 필요하다는 이유로 해지하게 되면 세금 폭탄을 맞을 수 있습니다. 세액 공제로 돌려받은 금액보다 훨씬 큰 십육 점 오 퍼센트의 기타 소득세를 물어내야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아이알피는 단기 저축이 아닌 멀리 내다보는 노후 준비의 핵심 도구임을 항상 명심해야 합니다. 오늘 보신 것처럼 아이알피 계좌는 어떻게 다루느냐에 따라 내 소중한 노후 자금을 갉아먹는 배신자가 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반대로 조금만 관심을 갖고 현명하게 관리한다면 강력한 세제 혜택과 복리 효과를 통해 그 어떤 상품보다 든든하게 내 노후를 지켜주는 최고의 파트너가 될 수도 있습니다. 어쩌면 아이알피 계좌의 배신은 상품 자체의 문제가 아니라 그 구조를 제대로 들여다보려 하지 않았던 우리의 무관심에서 비롯된 것인지도 모릅니다. 아이알피는 죄가 없습니다. 진짜 죄는 우리의 무관심입니다. 오늘 이 영상이 여러분의 서랍 속에서 잠자고 있던 아이알피 계좌를 다시 한번 꺼내보고 먼지를 털어내고 진정한 노후의 동반자로 만들어가는 작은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당신의 빛나는 노후를 진심으로 응원하겠습니다. 오늘 내용이 당신의 노후 준비에 작은 불씨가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저희 채널의 여정에 함께해 주십시오. 그리고 비슷한 고민을 하고 계신 분들이 있다면 댓글로 여러분의 소중한 경험과 생각을 나눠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이야기가 모여 우리 모두에게 더 나은 길을 보여주는 지도가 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